아일랜드 트래블러가 추천하는 숨은 국내 여행지, 공주, 군산에 이어 이번엔 레트로 감성이란 것이 폭발하는 충남 부여 하루 코스입니다. 여러분은 부여하면 어떤 걸 떠올리시나요? 혹시 백제 유적지만 떠오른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지금의 핫한 부여를 한번 느껴보세요. 충남 부여는 서울에서 차로 2시간, 대전에서 1시간이면 갈 수 있죠. 요즘 부여는 오래된 건물들을 보러 간다고 해도 될 만큼 매력 넘치는 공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레트로하고 고즈넉한 느낌들을 살리기 위해 건물을 일부러 많이 고치지 않고 원형을 유지하는 곳들이 많아 정말 사랑스럽죠. 그 첫 번째 공간은 요즘 부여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한옥카페 합송리 994입니다. 카페인지 몰라서 내비를 찍어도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시골집입니다. 카페 입구에서 보이는 마당의 모습이 마치 다른 시공간에 들어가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한옥 건물의 실내뿐 아니라 실외에도 특색 있는 자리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리마다 특색이 넘쳐서 이곳은 자리를 먼저 잡고 주문을 하는 시스템이에요. 와인잔에 나오는 백설 라떼가 시그니처 메뉴인데 젓지 않고 그대로 마셔야 더 맛있습니다. 부여의 힙한 카페를 다녀왔다면 이번엔 안 가면 섭섭한 부여의 전통 맛집 장원 막국수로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합송리 카페에서 차로 14분 떨어진 이곳은 30년 이상 된 오랜 식당으로 입구부터 느낌이 남다른 곳입니다. 메뉴는 메밀막국수와 편육 딱 두 가지인데요. 얇게 썰어져 나오는 편육은 매우 부드러운 식감을 자랑합니다. 이 편육으로 새콤달콤한 막국수를 싸먹는 게 장원 막국수의 포인트고 야외 자리도 있어 시골에 놀러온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 장원 막국수에서 차로 8분 거리에 위치한 조용한 시골 마을 규암리에는 곳곳에 재미있는 공간들이 숨어 있어요. 이곳은 1960년대까지 인근의 백마강 나루터 덕분에 상업시설이 많은 번화가였지만 이후 생활권이 강 건너로 옮겨가며 쇠락한 지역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곳곳에 버려진 건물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최근 이 공간들을 그대로 살리면서 약간의 감성을 더해 독특하고 힙한 장소들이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문화예술인들이 모여 서점, 카페, 공방, 숙소, 식당 등을 공동 운영하는 자온길 프로젝트는 너도나도 똑같은 벽화, 일회성 행사 등으로 뒤섞인 피곤한 도시재생이 아닌 부여만의 색을 담고 있는 공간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책방 세간은 담배가게였던 옛날 집의 원형을 그대로 살려 책과 음료를 파는 독립서점인데요. 레트로한 공간과 독립서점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곳 하나만을 위해 부여에 와도 될 만큼 정말 가치 있는 공간이라 생각합니다. 이번엔 자온길 프로젝트의 또 다른 공간인 카페 수월옥을 가봅니다. 책방 세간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있는 이곳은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 같은 외관을 자랑합니다. 기존 건축물에 새로 더한 게 거의 없다고 해도 될 정도로 옛 공간의 느낌을 그대로 살려두었는데요. 그래서 그 자체로 유행을 타지 않는 빈티지한 멋을 뽐내는 카페입니다. 이곳은 한때 수월옥이라는 이름의 요정으로 운영되었던 공간인데요. 정말 예전의 요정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별관 건물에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책방 세간과 수월옥이 자리한 이곳 규암리는 거리에서 마주하는 오래된 건물들과 간판들이 마치 시간여행을 하는 듯한 기분을 선사해주는 특별한 곳이에요. 부여 여행에서 반드시 들려야 할 필수 코스로 추천합니다. 레트로한 부여 구경을 했다면 우리나라 최초의 인공정원인 궁남지를 빼놓을 순 없죠. 수월옥에서 차로 6분 거리에 있는 궁남지는 낮에도 물론 예쁘지만 야간엔 늦게까지 조명이 더해지기 때문에 해지기 직전 늦은 오후에 가면 두 가지 매력을 모두 느낄 수 있습니다. 백제시대 무왕 때 만들어진 궁남지는 연꽃밭으로 뒤덮인 5만여 평의 넓은 공원으로 가볍게 산책하기에도 좋습니다. 걷다 지치면 앉아서 쉴 수 있는 벤치와 나무 그네도 많이 있어요. 이제 부여에서의 마지막 일정으로 이곳의 로컬 메뉴인 연잎밥을 먹으러 갑니다. 부여에는 수많은 연잎밥 정식집이 있는데요. 이번에 저희가 다녀온 곳은 궁남지 근처에 위치한 미락원입니다. 다른 곳들에 비해 반찬 가짓수는 좀 적은 편이지만 메인 메뉴로 떡갈비나 불고기를 내어주는 대부분의 연잎밥집과는 달리 이곳은 얼큰한 묵은지 등갈비찜이 나오는 게 특징이에요. 독특한 향을 자랑하는 연잎밥과 더불어 함께 나오는 반찬들도 하나같이 맛있는 곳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아일랜드 트래블러가 추천하는 감성 국내 여행지 세 번째 편 충남 부여 하루 코스였습니다. 이번 컨텐츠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지인들에게도 아낌없이 링크 공유해주시기 바래요. 채널 구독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계속 업로드될 다양한 국내 여행지 하루 코스 영상들을 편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